오십사 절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예수님께서 잡히셨습니다. 아니, 잡혀 주셨습니다. 무엇을 잘못했거나 잘못하지 않았어도 힘이 없어서 체포된 것이라면 잡히신 것이지만 예수님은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더욱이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보다 훨씬 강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순순히 따라가셨습니다. 이로 볼 때 예수님은 잡히신 것이 아니라 잡혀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잡혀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짊어지실 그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대신 형벌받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의 형벌을 받지 않으면 죄인이었던 우리가 영원한 형벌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이었던 우리를 형벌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예수님이 대신 형벌받기로 마음을 정하셨습니다. 죄인들을 진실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순순히 잡혀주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제자들이 잘 알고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대가로 곧 큰 자가 될 수 있다는 이 하나의 생각에 몰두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음과 관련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여러 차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과 관련해선 귀를 닫았습니다. 그러한 까닭에 제자들 시각에는 예수님이 잡혀주신 것이 아니라 잡히신 것으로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어느 날 교내에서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서울시 동작구청이 학교 캠퍼스를 관통하는 사 차선 도로를 만들려고 시도한다. 이렇게 되면 캠퍼스 안으로 서울시의 수많은 차량들이 다니게 되므로 학업에 지장을 줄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교통사고에 쉽게 노출된다. 이에 학생들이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 모두 동작구청 앞으로 모이자.
그러니까 당시 서울시와 동작구청이 무리한 계획을 시도한 것입니다. 교통의 편리라는 측면만 보면 타당할지 모르나 그렇다고 학교 캠퍼스 안으로 지나가는 도로를 만들겠다니 있을 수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총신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이 모두 동작구청 앞으로 집결했습니다. 팔 차선 도로를 점거하고 거기에 앉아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동작구청은 계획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구청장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러니까 팔 차선 도로 위에 앉아 데모하는 대학생들과 대학원생들의 함성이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그렇게 집회를 시작한 지 두 시간 정도 흘렀을 때 데모를 진압하기 위한 진압군들이 도착했습니다. 청바지에 청재킷을 입은 그들의 복장이 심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그들이 도착하자 일반 의경들은 뒤로 다 빠졌습니다. 잠시 후 그들의 진압이 시작되었는데 폭력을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매우 신속하게 무리의 대열을 흐트렸고 학생들을 잡아서 일명 닭장차라 불리는 경찰버스에 실었습니다. 순식간이었습니다. 잡히지 않은 학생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튿날 진압군에게 잡혔다가 학교로 돌아온 학생들은 마치 영웅이라도 된 듯 경찰서에서 보낸 하룻밤의 이야기를 길게 늘어놓았고, 도망친 학생들은 죄인의 심정으로 그들의 무용담을 들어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잡혀가는 동료들의 모습을 보면서 힘없는 나, 용기 없는 나에 대해 자책했던 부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의 베드로도 이와 비슷한 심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십사 절을 다시 보시죠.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는 이 표현 속에 베드로의 복잡한 심경이 담겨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출해 볼까? 아니야. 내가 나선다고 될 문제가 아니야. 솔직히 나에겐 그러한 힘이 없어. 상대는 최고 권력을 가진 자들이야. 하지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오게도 또 죽는데도 가겠다며 호언장담을 했으니 그래, 일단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 이 마음을 따라 베드로는 멀찍이 뒤따라갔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같은 사건을 다루고 있는 요한복음 십팔 장을 보면 이때 베드로 외에 또 한 명의 제자가 동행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뒤로 조금 넘겨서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백칠십팔 쪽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여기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누구냐에 대하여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 당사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한은 대제사장과 잘 아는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잡혀주신 예수님을 따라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멀리 떨어져서 따라오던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십육 절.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그러니까 용기가 없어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따라 들어가지 못하고 문 밖에 멈춰 섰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베드로도 대제사장의 집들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집들 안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오 절을 보시죠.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그러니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으로 찾아왔던 무리들과 대제사장의 식솔들로 여겨집니다. 베드로가 그들 사이에 앉아 있습니다. 이때 오십육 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그러니까 뜰 가운데에 불을 피고 함께 앉은 무리들 중 누구만 소속이 다릅니까? 베드로와 요한만 소속이 다릅니다. 하지만 요한은 대제사장과 잘 아는 관계이고 그 집의 여종과도 친분이 있어 보입니다. 이에 그 여종이 요한은 제쳐두고 베드로를 주목하면서 말하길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라. 그러니까 즉 예수의 제자 중 한 명이라고 언급합니다. 함께 앉은 무리들이 일제히 베드로를 바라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 여종은 요한의 부탁으로 대문 밖에 서 있던 베드로를 뜰 안으로 데리고 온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종은 확신에 찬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라. 그러니까 가능성이나 의심이나 거짓이 아닌 확신에 찬 진술입니다. 그 여종의 말에 베드로가 반응합니다. 이 여자여, 내가 예수를 알지 못하노라. 둘 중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베드로입니다. 어쩌면 이때 베드로의 음성이 약간 떨렸을 수 있겠다 싶어집니다. 거짓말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이니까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 떨림을 감추기 위해 목소리를 크게 냈을 것입니다. 손짓도 과하게 막 저으면서 말이죠. 그렇게 해서 무사히 넘어갔습니까? 이어지는 오십팔 절을 보시죠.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여종만 베드로를 알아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어떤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너도 예수와 함께 했던 불순한 무리가 아니냐면서 다시 베드로에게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번엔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 이 사람아, 나는 아니라니까. 내가 어딜 봐서 예수를 따라다닐 사람으로 보이는가? 이러며 또다시 부인했습니다. 처음보다 떨림이 줄어들었습니다. 제삼자가 봤다면 베드로의 말을 신뢰할 정도로 베드로는 태연하게 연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사히 넘겼다고 베드로가 생각한 모양입니다. 베드로가 계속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저 같으면 간 떨려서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슬그머니 빠져나왔을 것 같은데 베드로는 여전히 대제사장의 집들 안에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베드로는 삼십삼 절 내용에서 볼 수 있듯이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장담했던 그 말을 스스로에게 지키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예수님 앞에서 자기를 증명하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신문받는 장소에서 멀지 않는 곳에 대기 아닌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또 한 사람이 베드로를 걸고 넘어집니다. 오십구 절을 보시죠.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요한복음 십팔 장을 보니 이 사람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으로 왔던 사람 중 한 명이었는데 그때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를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며칠 또는 뭐 몇 주 지난 것도 아니고 불과 몇 시간 전이었으니 베드로의 얼굴을 잊을 리 없습니다. 심지어 베드로가 갈릴리 출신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세 명이나 등장합니다. 증인으로서의 효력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맞습니다. 삼 년 동안 줄곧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증인의 주장 앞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육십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아니 이 사람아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는가. 얼토당토 않는 말 그만하고 재미난 이야기 있으면 그 이야기나 들려주게. 그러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리려 하던 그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습니까? 꼭끼요 하면서 새벽을 알리는 닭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그 닭 울음소리가 새벽을 알리는 소리였지만 누구와 누구에겐 의미 있는 소리였습니까? 예수님과 베드로에겐 의미 있는 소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베드로는 이 닭울음과 관련하여 이미 나눈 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닭이 울자 육십일 절 예수님이 고개를 돌려 베드로를 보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과 베드로의 시선이 서로 마주쳤으리라 생각합니다. 그 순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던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장담했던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으니 예수님과 함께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일찍이 도망친 다른 제자들보다 더 추한 모습을 보이고야 말았습니다. 이에 더 이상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육십이 절 밖으로 뛰쳐나와 심히 통곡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용감이라는 탈을 썼으나 겁쟁이처럼 살아왔고, 헌신이라는 탈을 썼으나 위선자였으며, 겸손이라는 탈을 쓴 채 교만하게 살아왔고, 정직이라는 탈을 썼으나 거짓말쟁이였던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한 베드로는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욱이 닭이 울었을 때 베드로를 바라보던 예수님의 시선은 거 봐라, 내 말이 맞지? 이러면서 피식 비웃는 모습이 아닌, 베드로야, 괜찮아. 다시 일어서면 돼. 다시 믿음으로 살면 되니까 자책하지 마. 이러한 마음을 담아 따스한 시선으로 바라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엉터리 같은 자신의 진짜 모습까지도 사랑으로 품어주셨던 예수님의 그 따스한 시선을 생각하며 베드로는 그 통곡을 계속 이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이때의 통곡은 자책이 아닌 은혜에 감격한 울음이었고, 이 울음은 처음의 통곡보다 더 뜨거운 눈물로 흘러내렸으리라 생각합니다. 제자입니까? 라는 책을 통해 한국 성도들에게 이름을 알려왔고, 어, 이후에도 주옥 같은 책으로 우리 곁에 다가왔던 아르헨티나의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과 관련해서 하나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 목사님은 자기 자신의 말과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한동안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라고 자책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성격을 봐도 모난 구석이 많고, 과거의 죄를 생각하면 얼굴을 들 수가 없고, 현재의 실수들을 생각할 때마다 자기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싫어한 채로 살아가던 어느 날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이죠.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닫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답니다. 너는 너의 문제가 무엇인지 아느냐? 너는 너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단다. 나는 너를 예수와 함께 살리면서 너의 모든 죄를 용서했는데 너는 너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구나. 너를 용서하기 위해 흘린 예수의 피가 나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너는 부족하다고 여기느냐? 나에게 만족스러운 예수의 피가 너에게 만족스럽지 않다면 너는 대체 누구냐? 네가 나보다 더 거룩하냐? 이 내용 앞에서 목사님은 거룩한 충격을 받습니다. 형편없는 모습일지라도 예수님으로 인해 죄 용서함을 받은 성도는 자신을 스스로 정죄해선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 용서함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변함없이 또 조건 없이 사랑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난 후 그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껴안아 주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그를 껴안아 주셨는데 정작 본인은 그동안 자신을 껴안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난 성격과 과거의 죄, 그리고 현재의 실수들 때문에 자기 자신을 싫어했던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난 후 나는 내 자신을 껴안아 주었다며 고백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통곡과 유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만족하십니까? 여러분의 상황에 대하여 감사하십니까? 혹시 여러분 자신의 모습과 주어진 상황에 낙심하여 절망의 통곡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불 꺼진 밤 스스로 소리 없는 통곡을 하며 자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절망의 통곡을 하고 있는 중이라면 부족한 나의 모습, 엉터리 같은 나의 모습까지도 언제나 사랑으로 품어주시며 침체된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그 따스한 은혜와 능력으로 인해 이젠 절망의 통곡이 아닌 기쁨과 감사의 찬송으로 충만해지길 소망합니다. 나를 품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따라 나도 내 자신을 꼭 껴안고 살아감은 물론이요, 연약한 자, 아픔을 가진 자들까지도 기꺼이 안아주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즘 우리 성도들에게 근심이 가득 담긴 한숨이 있습니까? 상황이 어려워 낙심의 통곡을 하는 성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이들을 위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내리사 기쁨과 감사의 찬송으로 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보듬어 주시는 것처럼 우리 각자도 항상 자신을 꼭 껴안은 채로 주어진 인생을 성실함과 인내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더 나아가 내 곁에 있는 연약한 자와 아픔을 가진 자에게 두 팔 벌려 안아주는 넉넉함도 있게 하옵소서. 이 모습을 따라 살아가길 소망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주옵소서. 언제나 따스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